자, 그러면 이제 로그 함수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함수는 어떻게 생겼나 볼까요? 로그 함수의 그래프. 일단 로그 함수란 무엇이냐? y는 a의 x라고 했던, 우리가 지난 시간에까지 배웠던, 앞전 시간까지 배웠던 저 지수함수가요. 잘 째려보시면 어떤 친구냐면 어 이게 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그리고 공역이 양의 실수 전체라고 하면, 자, 공역이 양의 실수 전체라고 하면 얘는 무슨 대응이에요? 무슨 함수예요?
일.
일 대일 대응이죠. 그러니까 일 대일 함수이면서 공역이 양의 실수라고 정의를 내려버리면 치역도 양의 실수니까 일 대일 대응이 될 수가 있어요. 이해됐나요? 음. 우리가 공역을 양의 실수라고 한다면 얘는 일 대일 대응이다. 그렇다면 이 친구는 뭐가 존재한다? 역함수가 존재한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친구의 역함수는 누구일까? 여러분, y는 에프엑스를 x는 f inverse y로 바꾸면 그게 역함수라 그랬죠? 그럼 얘를 x로 바꿔주려면 로그 a의 y 이렇게 써야 되겠죠. 로그의 정의 자체가 지수를 내려주는 거잖아요. 그쵸? 지수를 정의해주는 게 로그였잖아요. 자, 그런 다음에 선생님 저는 정의역이 x고 치역이 y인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얘를 y로 얘를 x로 바꿔주면 이제 로그 함수가 나오는데 얘가 바로 제 역함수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친구의 공역이자 치역이 원래 지수함수의 공역이자 치역이 양의 실수였으니까 로그 함수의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치역이 정의역으로 오는 거잖아요. 역함수 xy 바뀌는 거니까. 그치? 어, 여기서 문자 바뀌는 건 얘들아 얘를 m으로 쓰고 얘를 n으로 써도 되는 거랑 똑같은 의미야. 알았지? 어, 그렇게 바꾸는 거야. 그 좌표를 바꾸는 게 아니고. 그래서 정의역이 지금은 이제 양의 실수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정의역이 뭐였냐면 실수 전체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의 치역이 뭐가 되는 거예요?
실수.
네, 실수 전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로그 함수는 어떻게 생겼을까? 얘들아, 지수함수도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와 일보다 클 때로 나눠줬었죠. 그러면 로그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밑이 일보다 클 때랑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로 나눠줄 겁니다. 자, 일단 정의를 내리기로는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의 역함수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그러면서 이렇게 쓸 수 있다. x가 어디 들어가 있어요? 여기. 여기가 이제 정의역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밑이 a인 로그 함수다. 그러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예를 들어 y는 로그 이의 x가 있다고 해보죠. 밑이 일보다 큰 경우. 자, 그러면 x가 일일 때 무조건 어디를 지나요?
영,
영을 지나요. 아, 지수함수는 항상 영, 일을 지났는데 역시 y는 x 대칭이니까 일, 영을 항상 지나는구나. 그죠? 그 다음에 x가 이일 때는 일을 지나죠.
일,
그리고 삼, 사쯤 가면 이제 이를 지나죠. 그렇지 않아요? 로그 x에 사가 들어가야 이제 이가 되지 않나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저 x 자리에다가 이분의 일 좀 넣어봐요. 뭐 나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럼 얘는 요렇게 생긴 함수가 됩니다. 아, 얘도 증가함수긴 하네요. 영, 일을 지나는 y는 이의 x의 그래프와 y는 x축 대칭이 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그런데 이 친구들도 보시면은요. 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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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까워지고 있어요?
y축.
y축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지금 x가 양수여야 되잖아요. 진수 아닙니까? 진수. 그쵸? 양수여야 되잖아. 아까 우리 정의역 양의 실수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y축을 넘어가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y값은 계속 작아지겠죠. 예를 들어서 x가 사분의 일, 십육분의 일, 삼십이분의 일 점점 점점 y값이 내려가잖아요. 그쵸? 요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어디랑 만나진 않아? y축하고 만나지는 않아요. 이걸 뭐라고 부를까? 점근선이라고 부르겠지. 자, 그러면 밑이 일보다 큰 로그 함수의 특징을 잠깐 살펴보면 일, 영을 항상 지나고 오른쪽 위로 증가하는 증가함수인데 점근선 y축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 로그 이의 x 말고 이번에는 로그 삼의 사의 x? 삼의 x? 한번 그려보자 일단. 삼의 x. 얘도 마찬가지로 어디를 항상 지나야 돼? 일, 영을 항상 지나야 돼. 그리고 x가 삼일 대 일이죠. 얘는. 삼일 대 일이에요. 그리고 얘는 삼분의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을 지나요. 그러니까 삼분의 일일 때 마이너스 여기를 지나는 거지. 이렇게 생겼어요. 자, 밑이 클수록 축에 가까워요. 이해됐습니까? 어, 밑이 클수록 축에 가깝습니다. 그럼 로그 사의 x는 어떻게 생겼을 것이다? 더, 더, 더 축에 가까워. 이렇게 생겼죠.
밑이 크면요, x가 더 많이 커져야 증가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생긴 것이 a가 일보다 클 때의 로그 함수다. 자, 이번에는 밑이 영과 일 사이인 로그 함수 누가 있어요? 이분의 일의 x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y축은 점근선일 텐데 일단은 일, 영은 항상 지나요. 자, x가 이일 때 어디를 지나요? 승찬아, x가 이일 때 어디를 지나지?
일 대 사요.
얘가 이고 얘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네.
마이너스 일을 지나요.
네.
그 얘기한 거잖아, 그지?
네.
<laughs> 그 다음에 사로 가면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로 가요. 그러면 민건아, 이분의 일일 때 어디로 가요?
어, <laughs> 일이요.
<laughs> 어, 밑과 진수 같잖아, 일이지. 그려보면 요렇게 생겼어요.
어.
여러분, 이 친구가 바로 음, 얘가 영 콤마 일을 지나고 이렇게 생긴 y는 이분의 일의 x라는 그래프와 원점 대칭, 아니 저기 y는 x 대칭인 친구예요. Y는 이분의 일의 x라는 그래프와 y는 x 대칭. 근데 이건 헷갈리니까 잠깐만 지울게요, 여러분. 다음 거, 다른 거 그려야 되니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도 여러분 보세요. 얘는 밑이 이분의 일이다 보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일 때 일이 되고요. 얘가 사분의 일일 때 이가 돼요. 어, 왜냐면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자, 얘네 앞으로 가는 거 로그잖아요? 얼마 나와요? 이 나오죠. 그러니까 사분의 일일 때 이가 나오고요. 팔분의 일일 때는 막 삼이 나오고 점점 점점 올라가요. 하지만 y축과 만나지는 않아. 얘가 계속 점근선이에요. 어, 선생님 그러면 y는 로그 삼의 삼분의 일의 x는 어떻게 생겼을까? 를 한번 살펴볼까요? 삼분의 일의 x는 삼의 x, 로그 삼의 x랑 아마도 누구 대칭일 것 같아요? 지금 얘가 로그 이의 x였거든요, 여러분. 아직 그 얘기는 하지 말까요? 삼분의 일의 x만 할게요. <laughs> 삼분의 일의 x만 하겠습니다. 자, x가 일일 때 일 콤마 영 지나요. 그 다음에 삼일 때 마이너스 일을 지나죠, 얘는. 그리고 삼분의 일일 때 일을 지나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어요. 어때요, 여러분? 이분의 일일 때보다 삼분의 일일 때가 더 축에 가깝죠? 아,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밑이 작아질수록 더 축에 가깝네. 그런 특징이 있어요. 게다가 여러분, 아까 제가 y는 이분의 일의 x랑 이분의 일의 x는 뭐 역함수 관계, y는 로그 이의 x와 이의 x는 역함수 관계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럼 또 한 가지, y는 이거는 조금 이따 정리할 거예요. 이의 x와 Y는 로그 이분의 일 x는 어떤 관계일까? 여러분 저 오늘 진도 많이 안 나올 거예요. 로그 함수까지만 나올 거니까 조금만 정신을 부여잡아봐요. 자, 무슨 관계일까? 얘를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x라고 쓸 수 있죠. 마이너스 일을 앞으로 보낼 수 있죠. 그럼 마이너스 로그 이의 x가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양변을 다시 마이너스 일 딱 곱하면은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y 대신 마이너스 y가 들어갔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무슨 관계야? x축 됐지. 근데 이거를 어 제가 지금 자세히 썼는데 이제 한 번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그린 로그 함수에 대해서 다 정리를 해보죠. 첫 번째, 뭐부터 쓸까요? 일 콤마 영을 항상 지난다. 그쵸? 일 콤마 영을 항상 지나고요. 점근선 어디다?
Y는
그렇죠. y축인데 방정식으로 쓰면?
X는 영,
그렇죠. 지수함수는 방, 저기 지수함수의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영.
Y는
얘는 x는 영이야. 그러니까 얘를 평행이동시키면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해야 점근선이 바뀌는 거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걸로는 점근선이 안 바뀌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가 일보다 크면 무슨 함수? 증가함수. 근데 얘들아, 이제 우리는 고등학생이니까 이렇게 예쁘게 안 알려줘. 불친절하게 알려줍니다. x값이 커질 때 y값도 커진다. 이렇게 알려줘. 이런 표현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밑이 영과 일 사이. 무슨 함수지, 승민아? 감소함수야. 감소함수는 x값이 커질 때 y값이 어떻게 돼? 작아져. 그치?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이걸 그 함수식에 대입하는 순간 x 범위랑 y 범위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뭐 이런 거. 어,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뭘 알아야 되냐면 정의역, 치역. 정의역은 양의 실수. 치역은 그렇죠.
모든
실수 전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선생님이 아까 잠깐 얘기했던 거 대칭관계 한번 얘기해볼까요? 대칭관계 얘기하기 전에 자, 밑이 일보다 클 경우에는 밑이 클수록 어디에 가깝다고 했지 선생님이? 축에 가깝다고 했어. 이거 아마 책에는 없을 수도 있는데 이게 그래프 그릴 때 가끔 좀 빨리빨리 그려야 될 때는 조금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영과 일 사이일 때는 밑이 뭐 할수록? 작을수록.
축에 가까워. 이거는 지수함수랑 똑같아요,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뭐 해야 되느냐? y는 로그, 어 너무 작아. 좁아 지금. 오 번, 육 번 써야 되는데. 자, 오 번을 여기다 쓸게요. y는 로그 a의 x와 y는 로그 a분의 일의 x는 무슨 관계? 즉 y는 로그 이의 x와 이분의 일의 x 무슨 관계?
Y X
x축 대칭의 관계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의 x가 이렇게 생겼으면 이분의 일의 x는 그거랑 반대로 이렇게 생겨요. x축으로 대칭 이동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어? y는 로그 a의 x와 y는 a의 x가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 누구 대칭?
Y는 X.
y는 x. 그렇지. 요게 우리 로그 함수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 막 뭐야, 로그 함수를 평행이동을 했네, 뭐 대칭이동을 했네, 뭐 이러는데 얘들아 바뀌는 건 없어. 그래도 살짝 한번 슬쩍 정리해볼까? 자, 얘들아 별거 없어. 만약에 로그 함수를 평행이동한다고 해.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다 하자. 원래 y는 로그 ax였어. 자, 얘를 이렇게 평행이동하면 누가 되는 거야? y 대신에 y 마이너스 m, x 대신에는 x 마이너스 m 쓰는 거 아니야? 그지? 어. x축 방향으로 m만큼이면 x 대신 x 마이너스 m을 쓰는 거고, y축 방향으로 m만큼이면 y 대신 y 마이너스 n 쓰기로 했잖아. 물론 여기 마이너스 n은 오른쪽으로 오겠지만, 그치? 이거야. 이것만 외우면 돼. 다른 건 하나도 필요 없어, 얘들아. 함수의 형태가 그냥 다항 함수에서 로그 함수로 바뀌었을 뿐이지 이 평행이동에 대한 정의는 바뀌는 게 아니야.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점근선이겠지. 얘들아, 그럼 이렇게 평행이동하면 원래 얘는 점근선이 누구라 그랬지 우리가? 민건아, 로그 에이엑스의 점근선 어디지?
X는 영.
그렇지, y축이니까. 그런데 어디로 옮겨갈까, 승민아? x는? 그렇지. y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은 영향을 주지 않겠죠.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는 거고, 여러분 대칭이동 다 기억나세요? 자, x축 대칭이동한다. 그러면 도형의 이동에서 어떻게 해주겠죠? y 대신 마이너스 y. y축 대칭 이동하면 x 대신 마이너스 x. 저 문자를 대입하는 거야. 그치? 원점 대칭 이동하면 X 대신 마이너스 x, y 대신 마이너스 y 다 하는 거죠. 그죠? y는 x 대칭은 x, y 문자 바꿔주기로 했죠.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대칭은 어떻게 해주기로 했어요? X를 마이너스 y로, y를 마이너스 x로 바꿔주기로 했죠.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얘는 뭐라고 하시면 되냐면 x를 y로, y를 x로 이렇게 바꿔주기로 했었죠. 요것만 기억하시면 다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나왔던 내용은, 이거는 그래서 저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해서 설명할 부분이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잠깐 한번 건드려봤어요. 자, 마지막 로그함수, 지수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증가함수와 감소함수의 특징이죠. 어, 거기 보시면 로그함수를 이용한 수의 대소관계 뭐 이런 거 나와 있거든요. 만약에 밑이 일보다 커. 안녕하세요. 네, 밑이 일보다 커요. 혹시 조교쌤이 그 출석 물어보면 순찬이랑 예진이는 정상 등원이라고 얘기해주세요. 어, 선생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다고. 자긴 늦었네? 아닌가? 그치? 약간 이 분 늦었나? 그치? 얘네들은 거의 막 정각에 출석 체크했고. 자, 어찌됐든 간에 얘기하세요. 제가 오늘 얘기를 안 해놔서. 대소관계 볼게요. 자, 밑이 일보다 커. 그러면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작을 때 로그 A의 엑스 원은 로그 A의 엑스 투보다 어떻다? 작겠지. 이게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 이가 삼보다 작으면 로그 오의 이, 로그 오의 삼 누가 더 커? 얘가 더 큰 거야. 이거 언제 써먹냐? 자, 이가 삼보다 커요. 밑이 십인 로그를 양변에 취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영찬아, 부등호 방향이 바뀔까 안 바뀔까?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거꾸로도, 아, 여기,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이가 삼보다 작으면 로그 십의 이는 로그 십이 삼보다 작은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은 밑이 영과 일 사이야. 그럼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작아. 로그 A의 엑스 원이 로그 A의 엑스 투보다 큰 거지. 얘는 감소함수니까. 내려가는 그래프잖아. X가 커질수록 Y값은 작아지지. 그럼 이걸 언제 써먹어? 똑같이 해볼게. 이랑 삼 이렇게 돼 있어. 밑이 뭐인 로그 해볼까? 밑이 뭐인 로그 해볼까? 영과 일 사이면 다 돼. 십분의 일 해볼게. 밑이 십분의 일인 로그를 취하는 거야.
밑이 십분의 일인 로그 함수의 정의역으로 가는 거지, 얘네가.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 반대가 되는 거야. 어, 선생님 헷갈려요. 그러면 로그 십분의 일 x 그래프, 그래프 그려봐. 이일 때보다 삼일 때가 더 작잖아. 그래서 밑이 영과 일 사이인 로그를 취하게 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요런 얘기예요. 잠깐만 끊었다 갈게요.